아, 뒤에 나왔다. Aim legend.
One enemy remaining.
<laughs>
오.
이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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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뭐야, 쓰리야?
Defenders win.
Nice.
너 지금 어디? 너는 초월자 언제가?
나 초월자, 초월자 삼십육 점.
아, 초월자가 아니야. 초월자 다음 뭐야? 불멸 언제가?
불멸. 바라는 게 많아. 시작이다 저거. 불멸 십 점이 만 오천 등이야. 그럼 나가 지금 만 오천 등까지 들려면은 점수가 일단 삼백 점 올려야 돼. 존나 많이 남았어.
만 오천 등 찍으면은 영상 올리자.
내, 내 뒤에 만 사천구백구십구 명.
쉽진 않다. <laughs> 왜 하늘은 좆같은 다산왕 새끼.
일 번 올랐고 이 번 올랐고. 야.
Spike planted.
야, 미, 야, 야, 진짜 미안한데 나 지금 저점이거든 얘들아.
Last player stand.
일단 더 이상의 멘탈 방지, 멘탈 갈리기 방지를 일단 우리 팀 못 차단할게. 아, 잘하고 싶어 나도. 안 되는 걸 어쩌냐.
Hawk out!
그 사람도 그 우리 우리가 못하니까 그 급해져가지고.
아까처럼 A 돌리지 않을까? 이미 들어와 있어.
Spike planted. Last
응.
왔어 왔어.
player standing. One enemy remaining.
야, 그렇지.
와, 진짜 그냥.
이제 보이스 프로. 아, 이제 이제 ping 프로 ping 프로. 아, 할 만큼 했어, 할 만큼 했어, 할 만큼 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으. 아니 얘들아, 나 형은 하나 해줬잖아. 왜 아직도 형을 욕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야? 혹시? 아니지? 야, 나 사줄게. 나 주고 나 혹시 이거 줄 수 있냐?
응?
혹시 클로브가 나한테 ping을 찍던 범인이니? 오.
그런 거 아니네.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ro thank you bro.
다행이다.
Hawk out!
와, 진짜. 이거야, 이 손맛이야.
Wow.
Spike down B. thirty seconds left.
하나, 하나 long에
One enemy remaining.
하나 아까 들어오지 않나?
사이트, 사이트 같은데? 아니, 맞잖아.
아, 변신 죽을 것 같네. 아, 이 사람은 안 진다, 근데. 공부실 먹던 거야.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아, 야, 진짜 플래시.
아이고.
정말 까먹게, 친. 걔 좀, 걔, 걔 백사, 걔 백사로 돌려줘봐.
One enemy remaining.
있어?
아, 이렇게 잘하는 걸 승현이가 잘하면 내려갔어. 백사에 있는데?
One enemy remaining.
어우, 결국 근데 그 쓰레기가 옵대, 옵대도 벗어나고 이등까지 왔어요. 그 쓰레기가 결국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진짜.
Kirby, Kirby.
한판 막았어.
개코 하면은 잘 쏴시는 거 알고 있네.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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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뭐 파이트야 이 새끼. 아,
One backside.
할만한데?
Spike down B. One enemy remaining.
와, 다 했다.
나이스.
Nice.
개코 하면 고스트 잘 쏴시는 거 알고 있네. 아, 개퍼리터 해봐라. 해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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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라. 딱만, 딱만 해봐라, 해봐라.
이게 재택 안 쓰면 쓸만한 듯?
아이, 그럼 가지마. 일단 벽은 올라왔고. 좋았고.
Separate mid.
헷갈리지 얘들아. 다운.
어떻게 잡은 거야?
개집이지. 나도 놀랐어.
이렇게 잡았구나.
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
<laughs> 아, 그래?
진짜 놀랐어.
No one A, no one A. I think B.
오퍼레이터를 진짜 따로 쓰고 와. 미친.
이 와, 러시 러시 그냥.
둘둘둘둘둘, 씨. 어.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A.
왜?
Oh, nice.
아니 그냥 이러면 나도 정답 회시가 제가 다른 사주지 않을까?
아니, 사준다, 사준대. 아, 그럼 어차피 똑같은데, 뭐, 육천이백 원 받아, 그냥.
좀 부족하지 나는.
<laughs> 아니야, 받아, 임마. 어, 뭐, 자꾸, 빚, 왜, 내 자꾸 빚을 안 지려고 하는 게 좀 죽으려는 사람 같다.
아야야 확인해. 아 이- 이러면은
왜 죽어, 그냥.
이긴 것 같긴 해.
아이고, 오퍼레이터 했네. 한 마리 더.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이유! 브로, 맞다, 한 명 더. 에코 위도. 오케이.
스파이크인데 얘들아.
뭐라는 거야?
몰라.
Report dog shit. 나 왜, 나 왜, 나 왜 그거 당함? 나 왜, 그거.
너 신고 너 해결해.
<laughs>
응?
좀 밴드를 왜 샀지 나는. 밴드 살 필요 없던데.
아.
나이스. 설치 나의 설치.
오, 씨, nice. 나 피가 없거든, 이거? 너가 먼저 해서 앞에서.
오른쪽엔 없고.
One T D.
나이스 나이스. 야, 정찰할 때 되게 잘 맞는다 이거.
Nice! <laughs>
야 미친. 아 이런 것도 나만 당해. 야 이거 못 잡아주냐 글로브야. 예?
아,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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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 깐다.
You cry.
설치가 안 돼, 왜.
제가 서 있어가지고 설치가 안 되네.
One enemy remaining.
음.
승야, 나한테 있어, 이거. 자, 넣어줄게.
아, 너, 줘, 빨리 넘어. 어.
One 켈비리 잭.
한번.
Like I never left. One enemy remaining.
지지.
아니, 너무 그냥 그건데?
Attackers win.
이러고 전판 개똥쌀 각이다. 나, 나 전판에 기운을 다 썼다.
예? 제 생격점인데요?
예? 요, 요원 B 몇 명을 받들겠습니다.
<laughs>
아니, 왜 내 요루가 트롤픽이라는.